올 한해 강원도 주요 이슈를 십 대 뉴스 형식으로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올해 강원도는 올해 현안이었던 SOC 사업들이 본궤도에 올라서는 기반을 마련했는데요.
강원도는 올해 주요 성과로 강릉 제진 간 동해북부선 예타 면제와 제천 영월 고속도로 사업 확정 등을 꼽기도 했습니다. 김선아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죠. 자, 김 기자, 올해 강원도에는 SOC 사업과 관련해서 참 반가운 소식들이 꽤 있었어요. 전해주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최근 강릉과 고성 제진을 잇는 동해북부선 건설사업 기본계획이 확정됐습니다. 동해북부선은 강릉에서 제진역을 잇는 철도로 천구백육십칠 년 노선이 폐지된 이후 지금까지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이 노선은 이 년 전 판문점 선언에서 남북한 철도 연결과 현대화가 약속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난 사월 남북교류 협력 사업으로 인정받아 예타조사 면제가 확정되면서 본격적으로 복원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십삼 년 전 단절 이후 반세기 만에 복원이 추진되는 건데요. 사업 기본 계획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짚어주실까요?
네, 국토교통부가 최근 확정 고시한 기본계획을 보면요. 이 남강릉 신호장에서 제진역까지 백십일 점 칠 킬로미터 노선 계획과 정거장 여섯 곳, 신호장 두 곳이 반영됐습니다. 속초역과 제진역이 확장 개량되고 강릉, 주문진, 양양, 간석역 등 네 개 역이 새로 생깁니다. 양양 고성 지역에서 요구했던 삼팔선역, 화진포역은 반영되지 않고 대신 신호장으로 건설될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기본계획 확정에 따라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 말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해 북부선이 개통이 되면 강원도 철도망의 중요한 축이 될 텐데요. 구체적인 기대 효과들 좀 꼽아볼까요?
네, 이 구간이 연결되고 북측 구간도 정비가 된다면 부산에서 출발한 기차가 유라시아 대륙까지 이어지게 되는 건데요. 이를 통해 영동 지역이 여객과 물류, 수송 인프라를 선점해 북방 경제 중심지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강원도 관계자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들이 가장 크게 기대했던 어떤 남북 교류 활성화로 그 어떤 그 물류 수송이나 또한 또 우리 접경 지역의 어떤 관광 사업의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거라고 저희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동해 북부선과 함께 이천이십칠 년 동시 개통을 목표로 하는 사업이 하나 더 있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 철도 사업인데요. 춘천역부터 속초까지 모두 다섯 개 역이 새로 생깁니다. 이 철도가 개통되면 동해안 북부 지역은 수도권과 반나절 생활권이 됩니다. 춘천시는 제이 경춘국도에 이어 동서고속화철도까지 마무리되면 동서관통 교통망의 핵심 위치에 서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원도의 용역 결과 철도 개통 시 주말 하루 이용객이 만 명에 육박, 육박할 것으로 전망돼 지역 인구 유입과 관광사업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숙원이었던 동서고속도로 제천 영월 구간 사업도 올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했죠.
네, 충북 제천에서 시작해 영월까지 이어지는 동서고속도로 제천 영월 구간 조성 사업이 드디어 예타를 통과했는데요. 그동안 경제성 부족에 발목이 잡혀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었는데 정책성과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막판 뒤집기에 성공했습니다. 강원도는 해당 구간이 내년부터 기본계획 설계에 들어가고 이천이십오 년 착공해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고속도로가 없어서 교통 오지로 불렸던 강원 남부권의 발전이 기대가 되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과제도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나머지 구간인 영월 삼척 구간까지도 완전 개통해야 한다는 지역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국토부가 제천 삼척 고속도로 중 영월 삼척 구간 건설 사업을 두 구간으로 나눠서 추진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강원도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영월과 태백, 그리고 태백과 삼척 구간을 따로 분리해 각각 추진하려는 건데요. 이게 국토 계-, 국토부 계획으로 확정이 된다면 일부 사업이 후순위로 추진될 가능성이 있어 지역에서는 사업이 반쪽으로 전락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되어야 할 텐데요. 아직까지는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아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